네, 우리 함께 분석할 종목 바로 사면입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네, 이 9월 9일날에 양봉에, 이 강한 양봉에 이 사면은 모든 의도가 담겨져 있는 종목이죠. 이 하나의 양봉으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결정할 중요한 의도와 신호가 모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이사면을 보면서 주목해야 하는 핵심 시그널이 무엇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사면 차트 흐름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종목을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지 손실 보시지 않고 큰 수익 낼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보. 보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촬영할 때 엄청나게 힘듭니다. 자, 그럼 앞전 영상에서 제가 중요하게 봐줘야 된다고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저희 그 부분 딱 5초만 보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러신 분들 오늘 진짜 큰 행운 잡으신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자료가 있는데요. 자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 가격 다 무시하고 이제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우측에 고정된 번호, 이 번호로 문자 2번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소진되면 영영 못 받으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을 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한분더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일주일 정도면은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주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 이게 그때, 이런 내용이었구나라는 깨달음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은 어때요? 엄청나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아마 무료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사면은 현재 힘을 쓰고 있지 않고 있다. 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할 때 힘을 보여줄 건데 그게 이제 이 상단의 양봉 캔들을 넘는 과정에서 나타나 줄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의 이 상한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 오늘의 상한가로 여기에 있는 매물을 소화했다는 것은 이 사면이라는 종목이 이 목표가 단순히 앞전 양봉을 넘어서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상한가를 가는 거에 대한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어쩌면 더 나아가 이 새로운 신고가를 가는 것에 목적을 둔 움직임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 이거는 너무 섣부는 액션보다는 이 사면이 내일부터 그리고 모레 보여줄 이 움직임에 맞는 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 사면, 우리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현재 종목 보유주이라면은17,000 라인 확인됩니다. 자, 종목이 상단에서 조정을 받더라도요, 지속적인 상승을 위해서, 해당 구간 이탈이 나와주면 안 되는 구간이자 라인이에요. 따라서 이 구간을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주지 않는다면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종목 지켜봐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신규로 좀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이거는 우리가 앞전에 배운 그 상한가 매매 자리로 대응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15,300원 라인이 확인이 됩니다. 해당 구간을 종목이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해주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준다면요. 여러분 이건 주저하지 마시고 타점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네, 압전 분석 영상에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줘야 되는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하고 왔습니다. 자, 사면이 가진 이모든님은 어디서 나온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0 0 0 원이라는 가격, 이 라인을 기준으로 상장 당시에 나와줬었던 이 양봉, 이 매물대를 넘는 순간에 사면은 여기 있는 모든 힘을 여기다가 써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사항가에 들어갔고, 근데 이날 사항가를 들어간 사면의 모습을 보니까 사면의 이 자체적인 목표가가 단순 사항가를 넘어서 이 추가 상승을 좀 염두한 흐름이 포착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쩌면 사면은 이 새로운 신고가를 가는 게 목표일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신고가를 목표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추후에 대응할 때는 19,300원 라인을 기준으로 잡고 이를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면은 신규로 타점을 잡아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수 있다 얘기 드렸고 기존의 보유자 분들은 이 17,000원이라는 라인을 기준으로 잡아주고 여유를 가지고 지켜봐 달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었 자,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보니까 어떤가요? 여러분, 그대로 차트가 흘러가는 모습이죠. 여러분, 여기서 지금부터 정말로 중요하게 봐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9월 11일 날이에요. 이 9월 11일 날에 양봉은 새로 신고가를 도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렇게 흔들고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승에 있어가지고 제안을 한 차례 주고 갈 수가 있는 자리예요. 자, 그런데 이 15일 날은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죠. 이앞전에상승의 제한을 걸어주면서 어느 정도 매물을 소화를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는 추가적인 상승을 시도했을 때이 앞전 고점을 넘어서는 상승까지도 충분히 나와줄 수 있지만은 이 매물대 테스트만 하고 끝내더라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이1 5일날에 상승이 나와줬을 때 원래는 이 22,000원까지의 상승이 나와줘야 하는 자리인 거죠. 근데 이 앞전에 매물대 테스트만 하고 끝내더라라는 걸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을 보고서 아이 조정을 통해서 이 상단에 더 이상 지지구간이 없으니 요거 좀 만들고 가려고 하나보다라고 의도를 조금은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종목이 당일에 가야 하는 자리를 가지 않고 이렇 지금 보는 것처럼 이게 끝냈다는 것은 추후에 추가 상승의 여지가 있다는 뜻도 되어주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것들은 꼭 놓치지 마시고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로봇 섹터는 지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섹터죠. 그 테마고 따라서 이 지수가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는 크게 힘을 단독으로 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처럼 조정을 받아주는 날에 자연스럽게 이 로봇주들도 같이 쉬어가나 보다라고 생각해주면은 조금은 여유로운 트레이딩이 가능할 겁니다. 자 그럼 이 사면 어떻게 대응할지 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사면은 현재 이 고점에서 한번 신고가를 도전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고 해도요 어디서 이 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받아줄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트레이딩하면서 어 꼭좀 기억을 해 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종목의 상승 의지를 우리가 볼수 있는 구간으로 19,300원 라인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기적으로는 하단에 17,000원 구간까지는 확인이 되고 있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종목이 가지 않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추가적인 상승을 해 주기 위해서는 이 해당 구간을 종목이 지켜 나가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좀 보여줘야 됐고, 그리고 동시에 이 구간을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종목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신규로 진입을 좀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21,950원 라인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구간을 종목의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확인이 된다면요. 여러분, 이거는 주저하지 마시고, 타점 잡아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종목의 흐름 누가 지켜보나요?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해드린 구간이 다시 온다면은, 이 매수 타점이 다시 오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누구보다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여러분 제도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실현도 많이 하셨을 건데요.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도움을 받아보실 분들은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옆에 보이시는 번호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사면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무료냐면요. 여러분 이걸 좀해 주셔야 돼요. 바로 구독 눌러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상승하는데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이시는 번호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사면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면 포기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이 종목으로도 아주 아주 큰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네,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히 사항이 있다면은 가장 먼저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 소통방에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자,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에 넘어오시면 되고요. 어, 지금 한천명 정도 이 소통방에 이제 넘게 모여 계신데요. 이 소통방에서는요. 자, 장 시작 전. 꼭 관심 종목에 넣고 당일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시장 주도주 그리고 대장주로만 골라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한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 장전에 제가 드리는 종목만 매매를 하셔도요. 여러분 수익률에서는 이 시장에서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 주식 투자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앞집마다 무료로 이렇게 매일 매일 관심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돈안 냅니다. 이거 공짜예요. 게다가 뭐 이틀, 삼일 기다렸다 오른 종목 절대 아니고요. 자 당일입니다. 당일, 당일날 빠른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 매일 세 종목씩 추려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아침마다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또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흘러갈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뉴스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렇게 대응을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매일매일 장중에 쉴수 없이 꼭 봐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대장주들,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그리고 매집주까지 주식으로 손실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면요. 매일매일 수통방에서 이렇게 공짜로 안내 드리는 무료 추천주, 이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우선은 입장하셔서 이 계좌 회복에만 중을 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 댓글 열어보면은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수통방으로 입장해주면 되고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 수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얘기 딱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죠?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자, 무료로 향상시켜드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해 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예측한대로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땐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죠. 자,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인 종목의 반등과 상승을 이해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매매를 계속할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 드리는 주식 강의 전자책입니다. 자, 1강부터 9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 챕터별로 약 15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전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것 같아요. 또 제가 이 소통방에서 그때 그때 바로바로 즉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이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일 뿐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 미리 알수 있도록요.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고점 신호까지 이 강의에 모두 담아 냈습니다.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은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봤으면 해요. 네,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 각각의 나름대로의 수공간이 존재합니다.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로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고요. 보는 것처럼 조정을 받은 후에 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직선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요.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게 돼요. 자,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 초보 개미들은 항상 돈을 잃고요. 중수개미들은 요런 데서 이제 돌파매매 요런 거 시도하다가 돈을 많이 잃죠. 자, 거기다가 이제 고수개미들은 정을잘 보다가 경제위기에 한 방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7강의 주제인데요. 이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책한 권에, 이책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의 패턴까지 자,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합니다. 자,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도 이거 직접 읽어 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 주면 될것 같아요. 읽다 보면 또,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돈을 잃었었네. 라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제 마음 같아가지고는 그냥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올려놓고 싶어요. 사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일부 악덕 업자들이 이거를 재가공해서 마치 본인들이 만든 자료만이야 이제 유료로 또 재판매할 사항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정말로 뜻이 있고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긍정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어, 모든 분들께 제가 그냥 무료로 첨부 파일로 해서 어, 배포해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그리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방금도 얘기드렸다시피 이 악용되는 거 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 공이 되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를 열어 보시면요, 자스크롤에서 내려 보시면은 이렇게 체크하시는 곳이 있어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체크하시고 스크롤을 내려주시면은 여기에 성함이랑 연락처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이 적어주실 때 다른 연락처를 적게 된다면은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릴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 유튜브에서 시청하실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고생을 하고 계시는지 제가 파악을 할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자, 가장 하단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안해요. 조금만 더 간편하게 신청하고 싶어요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네, 걱정 마세요. 자, 상단에 보시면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되어있는데요, 저희 모바일이라고 되어있는 거 클릭해주시고요, 옆에서 이제 메시지 창으로 연결이 됐는데 여기다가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빨리 받으셔서요, 여러분들 저와 같이 공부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드리겠습니다.